자, 우리 오늘 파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책으로는 여러분들 저랑 교재가 다를 수도 있지만 여기서 잠깐 파트, 지금 개수 구하는 파트 펴주시면 되고요. 그럼 우리 앞에 거 복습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오늘 개념 설명한 다음에 문제 풀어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이 결론적으로 멘델이라는 사람이 밝혀낸 유전의 법칙 세 가지를 배웠었죠. 자, 그래서 한번 복습하고 가면 그냥 얘는 가볍게 들으세요. 여러분들 뭐 다른 데다 필기하시면서 들어도 돼요. 일단 우리가 첫 번째로 형질이라는 단어는 기본적으로 특성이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사람으로 치면 예를 들어서 눈꺼풀에서 쌍꺼풀인지 외꺼풀인지 또는 뭐 눈동자 색 이런 것처럼 우리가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뭐 검은색 눈동자색을 가지구나, 뭐 파란색 눈동자색을 가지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특성 자체를 형질이라고 부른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대립형질이라는 것이 존재했는데, 그럼 대립형질은 뭐냐? 대립형질은 같은 종류의 형질에서 서로 구분되는 특성을 의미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눈동자 색이라는 형질이 존재한다면 이 형질에 대한 대립형질은 뭐 검은색, 초록색, 파란색 이런 것처럼 우리가 뚜렷하게 서로 각각 구분할 수 있는 형질 자체를 일컬어서 얘들은 서로 대립형질 관계이다 라고 한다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식물 같은 경우, 그래서 완두 같은 경우는 우리가 형질 자체를 뭐 모양 또는 색깔 이런 식으로 결론적으로 우리가 딱 봤을 때 확인할 수 있는 특성을 형질이라고 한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했었죠. 자, 그래서 형질은 특성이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유전자형 그리고 표현형을 배웠습니다. 그럼 이 유전자형과 표현형 같은 경우는 기본 전제가 어떻게 되냐? 우리가 엄마한테서는 상동염색체 중에서 한 개 받고 아빠한테서는 상동염색체 중에 한 개 받아서 최종적으로 자손 같은 경우는 다시 반절 반절 받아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46개의 염색체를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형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자리가 두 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개는 엄마 것, 한 개는 아빠 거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유전자형 같은 경우는 뭐 대문자 AA, 대소 AA 또는 뭐 대대 이런 것처럼 유전자형을 그대로 쓴 것이 유전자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표현형 같은 경우는 이 유전자형들이 각각 나타내는 사람 외부의 특성을 쓴 것을 의미한다라고 했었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번 얘네들의 표현형 써봅시다. 자, 그럼 여기서 표현형을 결정할 수 있는 첫 번째 법칙은 뭐였냐? 바로 우열의 법칙이었죠.
자, 그래서 우열의 법칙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 대문자 A, 소문자 A가 완두 모양을 결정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럼 대문자 A는 뭐 둥글다입니다. 소문자 A는 주름지다예요. 자, 그럼 여기서 소소 하나만 추가한다면 우열의 법칙이 결정하는 건 어떤 것이냐? 일단 우열의 법칙을 제외하고 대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둥글다를 나타낼 거예요. 즉, 지금 다른 색깔로 표현형을 써보면, 자, 검은색으로 표현형을 써본다면 대대가 나타내는 표현형은 둥글다입니다. 자, 그리고 소소가 나타내는 표현형은 주름지다겠죠. 자, 그럼 대소가 나타내는 건 뭐냐? 얘가 바로 우열의 법칙에 의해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우열의 법칙이라고 하는 건 일단 각각의 대립 유전자 사이에서 우성, 열성이 존재한다라고 했었는데, 예를 들어서 둥글다가 우성이라면 우린 이걸 이렇게 쓰기로 약속했었죠. 자, 그럼 우열의 법칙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 이형 접합에서 지금 나타나는 형질을 표시하는 개념이라 했었죠. 즉, 여기서 우성 같은 경우는 형질이 발현할 것이고 열성 같은 경우는 묻힌다 라고 설명드렸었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대소에 대해서 표현형을 생각해보면 얘는 아마도 둥글다일 것입니다. 즉, 우열의 법칙 같은 경우는 이형 접합에서 그 영향력을 발휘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이형 접합일 때 어떤 표현형이 나올지를 결정해주는 것이 바로 우열의 법칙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예외가 존재했죠. 예외 같은 경우는 분꽃의 색깔 관련된 유전이었습니다. 그래서 분꽃 같은 경우는 뭐 대문자 R이 빨간색, 그리고 W가 흰색이라고 했을 때 얘들 같은 경우는 RR 같은 경우는 빨간색, WW는 흰색. 근데 RW 같은 경우는 뭐 빨간색 또는 흰색이 아니라 얘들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섞인 분홍색을 나타낸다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는 얘들은 우열의 원리가 없다. 즉, 얘들은 우성, 열성 개념이 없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우열의 법칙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지금 형질에 대해서 한 가지 형질에 대해서 적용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한 가지 형질에 대한 대립 유전자의 관계를 명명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우열의 법칙과 함께 한 개의 형질에서 결정되는 법칙을 또 한 가지 배웠었는데 바로 분리의 법칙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분리의 법칙 같은 경우는 뭐냐? 얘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속해서 생식세포 분열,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했던 개념이었죠. 즉, 얘들 같은 경우는 엄마가 유전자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주고 아빠도 유전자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줘서 자손은 두 자리를 가진다라는 개념이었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결론적으로 지금 엄마 같은 경우는 대문자 또는 소문자를 줄 수 있죠. 아빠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대문자 또는 소문자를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해봤던 것이 먼저 유전자형의 비를 모두 해봤어요. 자, 유전자형의 비 해봤더니 결론적으로 이형 접합끼리 교배를 시킨다면 대대대, 대소대, 소수가 1대 2대 1이 나왔어요. 지금 1대 2대 1 나오는 거 보이죠? 자, 근데 여기서 유전자형 말고 표현형을 정리해본다면 표현형이 예를 들어서 대문자가 소문자에 대해서 우성이라고 생각해보면 얘 같은 경우는 대문자 표현형 가지죠. 자, 얘는 소문자 표현형 가집니다. 얘 같은 경우는 대문자 내지는 우성인 표현형 가지겠죠. 왜냐하면 대문자 A가 소문자 A에 대해서 우성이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분리의 법칙에서 우리가 배웠던 것이 얘들 같은 경우는 유전자형 B 같은 경우는 1대 2대 1, 그리고 표현형 B 같은 경우는 3대 1이 나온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얘 자체가 우리가 오늘 배울 수 관련된 거 계산할 때 아주 중요하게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3대 1 그리고 1대 2대 1 이 개념 자체는 외워두시고 얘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배웠던 것은 독립의 법칙이었습니다. 자, 그럼 독립의 법칙은 뭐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 이상의 형질에 대해서 결정하는 거죠. 즉, 얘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완두의 색깔 유전이 있고 완두의 모양 유전이 존재할 때 얘들끼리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고 서로 독립적으로 지금 유전이 일어난다라는 관계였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개념으로 한번 접근해 본다면 결론적으로 색에 대해서 한번 색이지. 지금 노란색이 초록색에 대해서 우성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또 지금 모양에서는 둥글다가 주름지다에 대해 우성이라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여기서 내가 2형, 2형끼리 지금 접합을 시켰어요. 즉, 노란색을 지금, 둥글다 주름지다를 대문자 RR, 노란색 초록색이다를 YY라고 써본다면 결론적으로 지금 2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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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형끼리 접합을 시킨다면 얘들 같은 경우는 원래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둥글다 대 주름지다가 3대 1 비로 나타나겠죠. 또 마찬가지로 지금 모양이 아닌 색깔에 대해서 노란색 대 초록색 같은 경우는 우리 아까 여기서 배웠던 개념에 의해서 3대 1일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얘들 같은 경우는 영향을 서로 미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색깔과 모양을 함께 포함한 것에 대한 비를 써본다면 일단 둥글고 노란색인 거 있겠죠. 그리고 둥글고 초록색인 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름지고 노란색인 거 있을 거고 주름지고 초록색인 거 있겠죠.
자, 그럼 둥글고 노란색이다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3 곱하기 3이 되겠죠. 자, 그리고 둥글고 초록색이다는 3 곱하기 1, 주름지고 노란색이다는 1 곱하기 3, 주름지고 초록색이다는 1 곱하기 1 해서 결론적으로 9대 3대 3대 1 B가 나오는 것. 즉, 이 과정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얘들 같은 경우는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독립의 법칙에 의해 일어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세 가지 법칙들 한번 다시 복습해 본 거고요. 그럼 우리 오늘 배울 수 계산하는 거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내용 보면 그림과 같이 뭐 순종의 노란색 완두와 순종의 초록색 완두를 교배해서 내가 잡종 1대를 얻었어요. 잡종 1대. 자, 그래서 이 잡종 1대 자가수분에서 잡종 2대를 얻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아까 봤던 것이 결론적으로 지금 2형, 2형끼리 자가수분을 한 거니까 아마도 얘들 같은 경우는 대대대, 대소대, 소소가 1대 2대 1 비로 나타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보여지는 거 뭐냐? 얘들 같은 경우는 표현형이죠. 자, 그럼 표현형 같은 경우는 3대 1 비가 존재한다. 그럼 이 3대 1 같은 경우는 YY가 1개, 그리고 아니지, YY 중에서도 대소가 2개여서 최종적으로 3대 1이 나타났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노란색 완두의 개수를 세보고 싶다라고 합시다. 자, 그럼 여기 B에 의해서 전체 개수는 일단 총 4개 중에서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전체 개수에 대해서 어쨌든 얘들 같은 경우는 아마도 4의 배수가 될 것입니다. 근데 이 4의 배수 중에서 우리가 이걸 B로 표현해보면 노란색 같은 경우는 총 4개 중에서 3개죠. 자, 그리고 초록색 같은 경우는 총 4개 중에서 1개입니다. 즉, 우리가 어차피 얘들의 배율 같은 경우는 4개에 대해서 몇 배 형식으로 갈 것인데 이때 4개에 대해서 노란색은 무조건 3개이다 라고 고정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B로서 지금 여기서 노란색 완두의 개수, 초록색 완두의 개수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연습해 볼게요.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잡종 2대에서 총 400개의 완두가 나왔습니다. 이때 우리한테 노란색인 거, 초록색인 걸 구하라고 해요. 자, 그러면 노란색인 것 같은 경우는 400개인데 전체 400개에서 노란색은 4분의 3만큼을 차지하죠. 그렇기 때문에 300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초록색이다 같은 경우는 400개 중에서 얘는 4분의 1이죠. 그렇기 때문에 100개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럼 우리가 잡종 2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우리가 전체 잡종 2대는 노란색과 초록색이라는 형질로 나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을 더했을 때 만약에 전체 수가 안 된다면 그건 계산을 잘못한 거겠죠. 자, 그럼 300 더하기 100 하면 400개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즉, 우리가 맞게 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밑에서 보니까 잡종 2대에서 특정 유전자형을 가지고 완두 개수 나옵니다. 얘들도 사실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방금 3대 1이라고 계산한 거에 대해서 유전자형을 정리해보면 대대는 1개, 대소는 2개, 소소는 1개죠. 자, 그럼 똑같은 문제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대대인 거, 대소인 거, 소소인 거를 구하여라 라고 해본다면 1대 2대 1 비입니다. 자, 그 말은 400개 중에서 대대 같은 경우는 전체 4개 중에서 몇 개 있나요? 1개 있죠. 자, 그럼 얘는 100개. 그리고 대소는 400개 중에서 4개 중에 전체 2개 있죠. 얘는 200개. 그리고 소소 같은 경우는 400개 중에 4개 중에 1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개. 자, 그럼 일단 100 더하기 200 더하기 100 하면 총 400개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서 대대는 노란색이죠. 대소는 노란색입니다. 소소는 초록색이죠. 그럼 노, 노 나타내는 걸 지금 다 더해보면 결론적으로 이 300이라는 것이 나타나는 거 보이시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특정 유전자형을 가지는 완두의 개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예제 1번 한번 봅시다. 자, 예제 1번에서는 먼저 잡종 2대에서 이번엔 총 1000개의 완두를 얻었대요. 그럼 우리가 4개 중에서 3개 곱해준다면 총 750개 나오겠죠. 자, 그리고 2대에서 총 1200개의 완두를 얻었대요. 이때 초록색 완두 내지는 열성 형질을 구하래요. 자, 그럼 열성 형질 같은 경우는 3대 1 중에서 1만큼을 차지했죠. 그래서 얘는 3 더하기 1이라는 4분의 1 해서 최종적으로 300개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총 1200개 완두를 얻었는데 이형접합을 구하래요. 자, 그럼 이형접합 같은 경우는 1대 2대 1에서 2만큼을 차지했습니다. 자, 그러면 1200분의 4개 분의 2 하면은 2분의 1이니까 600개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밑에 거 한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잡종의 둥근 완두와 순종의 주름진 완두를 교배해서 총 800개의 완두를 얻었대요. 자, 그럼 잡종, 순종입니다. 자, 그럼 자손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유전자형을 가질 수 있냐면, 자, 여기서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는 표로 나눠서 생각할 게 아니라 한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 본다면, 자, 먼저 이 순종 같은 경우는 무조건 뭘 줄 수 있냐? 대문자 R을 줄 수 있죠. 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뭘 줄 수 있냐? 얘는 대문자 R 또는 소문자 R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결론적으로 생길 수 있는 표현형은 대문자 R이 한 개 또는 소문자 R이 한 개 해서 최종적으로 얘네들이 되겠죠. 자, 그럼 얘들의 비 같은 경우는 아마도 얘는 무조건 RR을 두 세트 줬기 때문에 2대 2여서 최종적으로 1대 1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은 게 이렇게 써둘게요. 어버이에서 순종이 존재합니다. 뭐 순종의 열성이든 우성이든. 자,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 얘들 같은 경우는 자손에게 항상 같은 유전자를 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이 케이스에서는 이 순종 같은 경우는 무조건 대문자 R이 아닌 소문자 R만 준다라고 생각하셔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E형, E형이 안 나오더라도 당황할 필요가 없는 게 동형 나오면 오히려 더 쉬워요. 이 동형 같은 경우는 무조건 똑같은 유전자를 자손한테 준다. 그럼 우리가 뭐뭐 또는 뭐뭐라고 확률을 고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1번 봅시다. 자손에서 표현형 B를 쓰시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접근할 수 있는 건 지금 일단 여기서 얘네들의 색깔이 아닌 모양 표현형을 작성해 볼 수 있죠. 자, 일단 RR, 소문자 두 개 같은 경우는 주름지다래요. 그 말은 일단 소문자 R은 주름진 표현형을 가진다는 거죠. 그 말은 대문자 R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둥글다라는 표현형을 가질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대문자 R 하나, 소문자 R 하나 있을 때 경우 볼까요? 얘가 지금 무슨 표현형이냐? 둥글다라는 표현형이죠. 그 말은 이형 표현형에서 지금 둥글다가 발현됐으니까 둥글다는 주름지다에 비해 우선 관계겠죠. 자, 그럼 우리가 방금 유전자형 비를 완성했거든요. 대소 대 소소는 1대 1입니다. 근데 여기서 표현형의 비를 쓰라고 되어 있죠. 그럼 대소 같은 경우는 둥글지다, 소소는 주름지다죠. 즉 자손의 표현형 같은 경우는 둥글다 대 주름지다가 1대 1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2번 보니까 자손에서 둥근 완두의 개수를 구하래요. 그럼 지금 총 몇 개의 완두를 구했는지 확인하러 가보면 되겠죠. 자, 총 800개의 완두를 얻었대요. 근데 800개의 완두에 대해서 둥글다 대 주름지다는 1대 1이죠. 자, 그럼 얘는 쉽죠? 얘는 여러분들이 바로 400개라고 구하셔도 되고, 우리가 위에서 배웠던 계산 과정에 의하면 800 곱하기 전체 2개 분의 둥근 완두는 1개 해서 400 나오면 되겠죠. 자, 그 다음 3번 보니까 자손에서 순종인 완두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써둔 자손의 유전자형에 대해서 순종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 소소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소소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 얘는 곧 소소 개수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럼 소소 개수 구해보면 마찬가지로 1대1이죠. 그렇기 때문에 800 곱하기 2개 중에서 1개라고 구해서 400이라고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두 쌍의 대립형질 유전도 해봅시다. 그럼 얘들 같은 경우도 우리 앞에서 배웠었던 거를 똑같이 응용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우리가 아까 여기서 결론적으로 지금 모양과 색깔이 서로 각각 존재하고 있는 이형 접합을 자가수분시킨다면 얘네들은 독립의 법칙에 따라서, 그리고 우리 앞에서 배웠었던 분리의 법칙에 따른 각각의 표현형 B에 따라서 결론적으로 9대 3대 3대 1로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둥글고 노란색인 것 같은 경우는 얘죠. 자, 그냥 다 써둘게요. 둥글고 노란색인 거, 얘는 둥글고 초록색인 거, 얘는 둥글고, 아니지, 이제 주름지다로 가야겠지. 주름지고 노란색인 거, 주름지고 초록색인 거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만약에 잡종 2대에서 뭐 1200개가 나왔는데 나는 둥글고 노란색인 걸 얻고 싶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전체가 어떻게 되냐? 전체가 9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1이죠. 그 중에서 둥글고 노란색인 건 9가지입니다. 자, 그럼 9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1은 뭐냐? 얘 같은 경우는 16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계산할 것은 1200 곱하기 16분의 9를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거 뭐 계산해보면 300 그리고 4, 자, 그리고 25 곱하기 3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25 곱하기 3 곱하기 9만큼이 지금 둥글고 노란색이다에 해당하는 개수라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결론적으로 둥글고 노란색이다는 전체 16개 중에 9개, 둥글고 초록색이다는 전체 16개 중에 3개, 주름지고 노란색이다는 전체 16개 중에 3개, 주름지고 초록색이다. 얘는 열성, 열성이기 때문에 전체 16개 중에 1개를 곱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예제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 먼저 잡종 2대에서 총 1200개의 완두를 얻었는데 이 중에서 둥글고 노란색이다. 우성, 우성 형질을 구하래요. 그러면 16개 중에서 9개를 곱해주시면 되겠죠. 얘도 계산 생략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2번 보면 잡종 2대에서 총 2000개의 완두를 얻었는데 이 중에서 우성 형질이고 열성 형질이고, 즉 16개 중에서 3개겠죠. 자, 그럼 얘는 2000 곱하기 16분의 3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얘도 계산 생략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주름진 완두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그럼 주름진 완두 순간적으로 나왔을 때 헷갈릴 필요 없어요. 왜냐면 전체 과정에서 주름진 완두라고 하는 건 두 개의 형질이 섞인 것이 아닌 한 개의 형질이죠. 자, 그럼 우리가 이형 접합에서 일단 주름지다라고 하는 것은 열성이었습니다. 그럼 둥글다 대 주름지다는 몇 대 몇이었냐? 아까 기억대로 돌려보세요. 얘는 3대 1이었죠. 자, 그럼 나는 지금 여기서 색깔을 고려할 필요가 없죠. 뭐 주름지고 초록색이든 주름지고 노란색이든 다 포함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 같은 경우는 총 1200분의 16분의 4를 하셔도 되고 또는 1200분의 4개 중에서 1개로 생각하셔도 되죠. 그래서 정답이 300.
자, 그럼 같은 맥락으로 노란색 완두 같은 경우는 얘들 같은 경우는 4분의 3을 곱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4분의 3인데 지금 여기서 보면 재밌는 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노란색 완두입니다. 자, 그럼 노란색 완두 얘 있죠. 12, 또 초록색 완두 같은 경우는 얘 있죠. 4 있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둥글다 대 초록색이다는 16분의 12를 곱해주시면 되는데 이 12대 4 같은 경우를 약분하면 결국에 우리가 아까 초기에 배웠었던 3대 1 나오시는 거 보이시나요? 즉 얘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지금 두 개의 형질에 대해서 나왔는데 한 개의 형질의 개수를 물어본다면 우리 앞에서 배웠었던 분리의 법칙 떠올리셔도 되고 또는 얘들 각각 더해서 나타내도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계산해보면 답 나오겠죠. 자, 그럼 유제 2번 한번 볼게요. 자, 유제 2번 보면 그림과 같이 잡종의 둥글고 노란색인 완두와 순종의 주름지고 초록색인 완두를 교배해서 총 1600개의 완두를 얻었대요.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한번 봅시다. 먼저 여기서 순종의 표현형이 나왔네요. 자, 그럼 우리가 아까 배웠던 것이 먼저 얘 같은 경우는 무조건 소소만을 줄 수 있다라고 했었죠. 자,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은 뭐냐? 일단 소소, 소소가 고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여기에 의해서 유전자형이 결정되겠죠. 자, 그러면 이 어버이는 어떤 걸 줄 수 있냐? 얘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2형이기 때문에 대소 또는 대소를 섞어서 줄 수 있죠. 자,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먼저 여기서 왼쪽에 존재하는 애가 대소를 줄 수 있는 건, 아, 대대를 줄 수 있는 건 한 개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사람이 대소를 줄 수 있는 경우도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소대도 한 가지밖에 없고요. 소소도 한 가지밖에 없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고정되어 있는 소소를 넣어주시면 되죠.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B 같은 경우는 애초에 빨간색 같은 경우는 지금 각각 다 한 개씩 나타나는 거 보이시나요? 그 말은 얘들 비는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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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겠죠. 자, 그럼 표현형 B 정리해봅시다. 일단 애초에 지금 소소, 소소 같은 경우가 모두 주름지고 초록색이다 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대소에 대해서 둥글고 주름지다. 또 YY에 대해서 노란색이고 초록색이다 라는 개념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둥글고 노란색, 얘는 둥글고 초록색, 얘는 주름지고 노란색, 얘는 주름지고 초록색이 되겠죠. 자, 그럼 자손에 대해서 표현형의 비를 써본다면 둥글고 노란색이고 둥글고 초록색이고 주름지고 노란색이고 주름지고 초록색이다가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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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럼 이번에서 자손에서 주름지고 노란색인 완두를 구하래요. 그럼 지금 총 1600개의 완두가 있는데 주름지고 노란색인 건 4개 중에서 1개 있죠. 그럼 계산해보면 400개. 자, 그리고 3번 보니까 자손에서 노란색 완두의 개수 구하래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1600개 있어요. 근데 노란색인 건 1개, 2개, 즉 4개 중에서 2개죠. 그렇기 때문에 800개. 자, 그리고 4번 보면 자손에서 유전자형이 어버이의 둥글고 노란색인 완두와 같은 완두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그럼 어버이의 둥글고 노란색인 완두, 둥글고 노란색인 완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주의할 점이 대소, 대소죠. 그럼 얘를 찾아라 라는 뜻입니다. 그럼 얘는 4개 중에서 1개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1600 곱하기 4분의 1 해서 400개가 나온다 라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산하는 거 한번 같이 연습해봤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우리 저번에 숙제로 내드린 것 중에 계산하는 과정은 풀지 말라고 했었는데 걔 파트를 나머지 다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끝까지 계산 문제 나오는 거 한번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모르는 거 풀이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6번, 7번과 같이 계산하는 문제 한번 쭉 풀어보시면 돼요.